이 차량은 2001년 파맥스 터보 차량입니다. 등록증에 파맥스 터보라고 적혀 있고요. 굉장히 큰 차예요. 2.5톤이라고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파맥스 2.5톤. 잘 보이진 않지만 2.5톤이라고 정확히 적혀 있네요. 차량을 한번 볼게요. 범퍼는 지금은 그냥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범퍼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는 전 사실 모르겠고요. 지금 현재 상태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 이 녹색 철, 이 철사, 이 뭐죠? 이 철사라 그래야 되나? 맞아요. 철사라 그래야 되죠. 이 철사를 이용해 가지고 그냥 여기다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범퍼는 이미 기능을 상실했다. 단지 그냥 어떤 멋스러움을 위해서 붙어 있는 것 뿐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전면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제 경화된 상태죠. 얘가 경화되면서 원래 본연의 플라스틱 색이 이렇게 드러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원래 최초 노란색인데 이제 여기다 도료를 이용해 가지고 도색을 해놓은 게 벗겨지는 거죠. 출고 당시. 파맥스 여기도 2.5톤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렇다면 이 차량은 파맥스 2.5톤 터보 차량이다. 뭐 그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인터쿨러라고 적혀 있습니다. 인터쿨러라고 적혀 있고요. 거대한 기아 마크가 이렇게 뭐 민망할 정도로, 경망스러울 정도로 굉장히 크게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마크를 크게 붙여놨을까요? 그리고 운전석 와이퍼 브러쉬 있는 쪽은 이미 함몰이 돼가지고 거대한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곳곳에 부식이 상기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괜찮아요. 화물차는 뭐 이 정도 흠집은 있어야 그게 화물차지 않겠습니까? 화물차는 화물차 다 와야 돼요. 화물차가 또 너무 막 깨끗하고 그러면은 그것 또한 좀 보기가 살짝 민망합니다. 그래서 화물차는 연식에 비례해 가지고 어느 정도 연식에 맞게 썩음썩음 좀 해야 차처럼 보이지, 너무 정성을 들이면 그 박물관 가야지 그게 운행할 차입니까? 자, 측면 여기 뭐 뒤에 공간이 전혀 없고요. 뭐 일반 캡, 킹캡 뭐 그런 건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뒤에 공간이 없다. 그리고 타이어도 거대하고 군데군데 이렇게 라카를 이용해 가지고 칠해놨다. 뭐 그런 거를 측면을 통해 가지고 알 수가 있는 정보네요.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문을 열면 이 타이어 프레임 쪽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는 터보차저 엔진 관리 요령 해가지고 여기 또 캡 틸팅하는 거 여기 주의사항 해가지고 여러가지 각종 매뉴얼들이 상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우리가 봉고나 포토처럼 똑같이 보면 됩니다. 여기 스팟 자국이 살아있는 걸 보고 여기 스팟 자국이 없다, 막 그라인더로 갈아냈다, 실리콘을 발라놨다, 그러면 그건 이제 사고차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 스팟 자국이 다 살아있으면 아, 이 차량은 무사고구나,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뭐 그거 귀찮다, 그럼 이렇게 weather strip 이렇게 뜯어 보십시오. 스팟 자국이 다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 차량은 사고가 없구나, 뭐 그런 걸 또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스팟 자국이 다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시트, 우리가 항상 뭐 느끼는 거지만 화물차 시트는 항상 이런 상태입니다. 그죠? 예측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설마 시트가 깨끗하겠지? 그래서 문을 여는 순간 우리 예측은 항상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 그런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손으로 돌리는 수동 윈도우가 달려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굉장히 힘이 드네요. 자, 뒤에 적재함 뭐 괜찮고요. 이 정도면은 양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01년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크게 적재함이 어디 휘어서 뭐 밖으로 튀어나오거나 어떤 데미지에 의해서 막 우그러지고 그런 상태는 아니지 않습니까? 적당한 부식들이 이렇게 상계해 있고요. 또 그 안에 이렇게 나무판으로 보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딱 봤을 때 그냥 맛 좋은 부식 정도? 맛있게 생겼다. 뭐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하부 부식 전혀 없고요. 굉장히 깔끔해요. 이런데 이렇게 부식이 좀 상계해 있긴 하지만 어떤 강성에 무리를 줄 만한 그런 부식은 절대 아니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타이어 이거 굉장히 비싸 보이지 않습니까? 와, 이거 타이어 하나만 팔아도 이거 몇십인데. 자, 뒤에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정말 좋네요. 뭐 이쪽도 이런 부식이 좀 잔잔하게 있긴 하지만 뭐 이런 거는 지금 막 떨어지는 상태죠. 막 떨어지는 상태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기본 강성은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게 판단이 드네요. 구리스를 너무 이게 지금 너무 발라놓은 거 아닙니까? 이 차종에서 <laughs> 구리스를 너무 발라놓으셨어. 자, 뒤에 날개도 뭐 옆날개와 마찬가지로 옆날개보다는 좀 상태가 더 좋지는 않습니다. 군데군데 이렇게 부식이 많이 나가지고 많이 떨어져 나간 게 볼 수가 있고요. 많이 떨어져 나갔네요. 기아모터스라고 아주 멋있게 적혀 있는 거 볼 수가 있고, 각종 라이트 등화 장치들 멋지게 달려 있고요. 굉장히 어둡고 컴컴하네요. 그죠? 안쪽으로 쭉 거대하게 홀이 뚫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쪽도 이렇게 이거는 안 되죠. 이 전화번호가 보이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적재함이, 여기는 운전석보다 적재함 상태가 더 좋네요. 그죠? 더 좋고 더 깔끔하고 부식이 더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하부 상태 한번 볼게요. 하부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이 화물차들은 가장 중요한 게 이 하부 상태입니다. 이 하부, 이 메인 프레임, 얘예요. 얘. 얘랑 얘. 특히 얘가 더 중요하죠. 비록 이렇게 공고함은 썩어서 너덜거리더라도 이 본 차대가 이렇게 완벽하게 강성을 유지하고 있으면 부식이 없고 그런 차들은 좋은 차다. 뭐 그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깔끔하고요. 좋네요. 여기 또 보면은 아주 친절하게 우리 기아에서 보조 타이어 교환 방법, spare tire exchange instruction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역시 똘똘하네요. 자, 자, 타이어 굉장히 또 비싸 보이네요. <laughs> 이 타이어가 굉장히 비싸 보여. 자, 측면 뭐 전체적으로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잔잔한 기스들이 이렇게 상기해 있긴 하지만 가격과는 무관하다. 뭐 이런 스크래치들도 가격과는 무관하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뭐 뒤쪽도 스팟 자국이 다 살아있죠. 살아있는 걸 보니까 뭐 사고가 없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조수석과 마찬가지로 돌리는 이게 저 닭다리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저도 이제 영상을 올리면서 배웠습니다. 어떤 분이 이거 닭다리라고. 이게 자세히 보면 좀 닭다리가 또 연상이 돼요. 닭다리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특별한 게 없네요. 자, 조수석 타이어림 굉장히 깔끔하고요. 운전석과는 틀리게 약간의 구멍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약간의 구멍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구멍은 크게 가격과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종 쓰레기 이렇게 단단히 있고요. 조수석의 시트가 굉장히 깔끔하네요. 조수석 깔끔하고요. 여기는 매연 절감 장치가 달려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일단 탑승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뭐 착좌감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능들을 우리가 같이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몰라요. 여러분과 제가 같이 만져봐야 됩니다. 우리가 일심동체 하나가 돼가지고 서로 스위치류를 분석하고 판단해가지고 결론까지 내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아, 이거 뭐지? 아, 이게 뭐죠, 이게 핸들이? 자, 일단 문을 닫고. 아니, 핸들이 이게 왜 이러지, 이거? 아니, 핸들이 고무가, 이 고무거든요, 이게? 스폰지 같은 건데, 없어요. 다 닳았습니다. 아, 차주분께서 굉장히 알뜰하게 핸들을 사용하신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어떤 물건들을 알뜰하게 사용한다는 표현을 물건에 쓰지 이런 핸들에 쓰기는 참 좀 그렇긴 한데, 야, 정말 핸들을 알뜰하게 쓰셨네요. 뭐 그렇게밖에 표현이 안 됩니다. 다 닳았어요. 놀랍습니다. 놀라워요. 깜짝 놀랐습니다. 자, 키로수 한번 볼게요. 키로수는 39만 2456km에 39만 킬로, 이제 40만 킬로가 되겠죠. 그리고 각종 공간 스위치들이 굉장히 많이 상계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 가짜예요. 어떤 시각 효과죠. 이거 얘는 뭐지? 오일, off, on. 이게 뭐죠? 이 기능은 제가 알 수 없는 기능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도 에어컨, 이거 얘는 딱 봐도 에어컨이죠. 바보가 아닌 이상 알 수 있고, 얘는 비상등. 그리고 여기 나머지 또 가짜예요. 어떤 시각 효과를 주기 위해서 옵션이 좋은 차량은 여기 뭐 스티치가 다 달려 있겠죠. 얘도 마찬가지고요. 자, 에어컨 기능들이 있고요. 각종 볼트 너트가 이렇게 내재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 한번 걸어서 어우, 시동이 굉장히 우렁차게 걸리고요. 이게 뭐지? 에이, 설마 이게 금은 아니겠죠? 금은 아닐 거예요. 금은 아닐 거예요. 헛된 희망을 버려야 됩니다. 괜히 또 꿈에 부풀었다가 또 저거 무슨 가짜 그런 걸 수 있기 때문에. 자, 기아는 적힌 대로 여기 적혀 있죠? R 1 3 5 2 4 적혀 있죠? 전진, 우리 일단 전진 누르는 게 이건 후진이고 2단 누르는 게 1단이에요. 자, 그거 유념해가지고 운전을 한번 못 떨어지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키로수는 39만이고 핸들은 정말 알뜰하게 잘 사용했다. 뭐 그렇게 보여지고요. 각종 버튼류들 거의 다 공갈이에요. 거의 다 가짜 버튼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열어보면 여기는 이제 서류가 들어있고 굉장히 많은 자외선을 통해서 얘가 허물이 벗겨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사람들도 햇볕에 오래 노출되면 껍데기가 벗겨지듯이 얘는 마찬가지네요. 이렇게 수많은 껍데기가 벗겨져가지고 이렇게 손에 허옇게 묻어있는 걸 볼 수가, 묻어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크락션 한번 울려볼까요? 아, 이 크락션이 <laughs> 웃긴 게 뭐냐면 예전에 진짜 옛날 무슨 영화에, 옛날 영화에 나오는 그런 크락션 소리 같지 않습니까? 아, 되게 웃기네요. 아, 그만 눌러야겠어. 자, 일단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할게요. 이 차의 총평은 핸들을 굉장히 알뜰히 썼다. 뭐, 그 정도로 마무리할 수가 있겠네요. 아, 이 핸들 보십시오. 이것이야말로 정말 알뜰하게 쓴 산 표본이 아니겠습니까? 자, 마무리할게요. 이 차량은 2001년, 저 뭐죠? 저 이상한 시스템이 위에 달려있고요. 멋지죠? 저기 이제 앉아가지고 경치를 보는 거죠. 앉아가지고 저 멀리 산도 보고 경치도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아닙니다. 저 호루 누는데요, 호루 누는데. 자, 이 차량은 2001년 파맥스 2.5톤 터보 차량이고요. 이런 차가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저는 중고차를 팔지 않고 중고차를 매입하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